자, 유형 구 번입니다. x가 일, 이, 삼이고 y가 사, 오, 육, 칠, 팔인데 자, 지금 이 식을 만족한다 했어요. 이 식은 뭐냐면 엑스투가 더 컸을 때 함수값도 크-, 더 크다는 뜻은 증가함수를 나타내는 식입니다. 또 감소함수는 엑스원이 엑스투보다 작으면 함수값은 그래도 반대로 이렇게 이렇게 된 게 지금 감소함수입니다. 이 증가와 감소가 나왔다. 그러면 어떻게 푸냐? x가 지금 일, 이, 삼이고 y가 사, 오, 육, 칠, 팔이야. 팔, 구까지. 그럼 일, 이, 삼이 다 선택을 하긴 할 건데 이 삼의 함수값이 제일 큰 걸로 가야 되고 이가 중간 거, 일이 제일 작은 걸로 갑니다. 그러면 이 세 개는 전부 다 다른 곳으로 가기 때문에 우선 이 중에 세 개는 무조건 선택을 받는다는 뜻이지. 그럼 먼저 세 개를, 세 개를 먼저 선택을 하자고. 세 개를 선택하면 여섯 개 중에 세 개 선택하는 건 육십삼입니다. 그래서 만약에 사하고 칠하고 팔을 선택했다. 그럼 일이 제일 작은 걸로 가니까 일이 갈 수 있는 거 한 가지고 이는 중간 걸로 가니까 또 한 가지입니다. 그 다음에 삼이 제일 큰 걸로 가니까 또 한 가지가 돼서 뽑자마자 짝꿍이 결정된다. 그래서 이거는 조합에 관련된 문제. 증가와 감소는 조합에 관련된 문제고 와이씨엑스가 답이 된다 이거지. 여기서는 육 곱하기 오 곱하기 사를 삼 팩으로 나누니까 이십까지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